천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천보는 어떤 회사냐 하면요. 자, 천보는 시황에 따른 매매는 단타 위주로 하십시오. 손절매 원칙 지키십시오 하는 회사인데요. 현재에서는 원래 전자소재로 아주 알찬 회사였죠. 그래서 특히 LCD 식각액 첨가제 이런 거는 거의 이 제품들이 다 거의 독과점 전 세계를 대상으로. 그래서 짭짤하다가 이제 2차전지 소재, 첨가제, 특수전해질 이런 거 하면서 이제는 2차전지 소재주로 변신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전자소재 쪽은 아시겠지만 중국의 LCD가 위축되면서 이쪽이 좀 위축되고 있습니다. 이제 2차전지 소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2차전지 소재, 제가 electrolyte는 전해액은 리튬 솔트와 솔벤트, 첨가제 요걸 섞으면 이게 전해액이 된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는요, 기본적으로 전해액의 가장 기본은 요게 리튬 솔트입니다. 요게 육불화인산 리튬이 들어가거든요. 이게 대부분인데, 이제 전기차 성능이 좀 고급차라든지 전기차마다 특성이 다르잖아요. 메이커들이 요구하는. 그럴 경우에는 요렇게 특수 전해질을 넣어줍니다. F 전해질, P 전해질, D 전해질, B 전해질 이런 거를 좀 섞어줍니다. 더 성능이 좋아지게. 아니면 첨가제로서 비닐란 카보네이트라든지 이런 것들도 섞어줍니다. 그래서 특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것저것 이것저것 막 이걸 막 섞습니다. 마치 조미료들을 넣듯이. 그래서 찌개 만들 때 조미료를 넣어가지고 간 맞추듯이 이걸 합니다. 그래서 천보는요, 요 특수 전해질이라 할까요? 전해질 첨가제라 할까요? F 전해질, P 전해질 이런 게 대표적입니다. 천보의 가장 핵심은요, 요 F 전해질, 요거죠. 요 P 전해질, P 전해질이 천보 중에서는 제일 매출이 큰 부분 P 전해질. 그래서 요것도 그 원재료가 육불화 인산 리튬을 사와가지고 요게다가 조목조목 하는 거죠. 만들어 P 전해질인데, 요게 지금 가장 좀 대표적으로 많이 팔리는 부분. 그 다음 F 전해질은요, 리튬 bisimide라는 거는요, 요거는 육불화 인산 리튬하고 좀 경쟁 관계입니다. 그래서 육불화 인산 리튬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가면 천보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 그럼 F 전해질이 좀 더 많이 나갈 수 있겠구나. 왜냐면 지금 F 전해질이 쓸모가 참 많은데 불도 잘 안 붙게 하고 쓸모는 많은데 좀 비쌉니다. 그래서 천보는 이 가격을 낮추려고. 그래서 제일 대표적인 게 P 전해질과 F 전해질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전해액을 볼 때 육불화 인산 리튬을 아예 안 쓰고 뭐 P전해질이나 F전해질을 쓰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는 않고 육불화 인산 리튬에다가 이런 걸 추가하는 거죠. 추가. 첨가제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성이라서 좀 기본적인 일반적인 리튬염하고는 좀 다른 성격의 제품을 만들다, 이렇게 보십시오. 그래서 이 부분이 앞으로는 그 배터리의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이쪽 수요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대규모 증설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번에 1분기 실적이 좀 충격적이었죠. 매출이 팍 줄고 뭐 영업이익률도 팍 줄어가지고 다들 깜짝 놀랐는데, 여기에 이제 육불화 인산 리튬 가격이 확 떨어지다 보니까 당연히 제품 가격이 떨어지는 거죠. 뭐 보시겠지만 육불화 인산 리튬 가격이 떨어지니까 P전해질 가격이 확 떨어지겠죠. 원재료 가격이 떨어지니까 얘 가격이 또 떨어지고, F전해질은 육불화 인산 리튬 가격이 너무 떨어져 버리니까 얘는 경쟁력이 없어서 좀 가격 경쟁력 때문에 더 매출이 줄고, 또 천보가 요게 중국향 매출이 많습니다. 근데 중국이 올 1분기가 2차 전지가 엉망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래저래 겹치면서, 그래서 2분기까지는 실적이 안 좋을 거예요. 왜냐하면 2분기도 아직은 육불화 인산 리튬 가격 떨어진 가격이라서 2분기까지는 안 좋은데, 지금 5월부터 육불화 인산 리튬 가격이 확 올랐거든요. 물론 절정 대비에는 아직 한 2분의 1 가격 수준이지만 확 올랐기 때문에 한 3분기부터는 회복세가 뚜렷하다. 그렇게 본다면 지금 천보를 지금 물렸다 하시는 분은 그냥 보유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렸다 하시는 보유하시는 게 좋고, 없으신 분들은 좀 3분기부터는 회복세가 가장 뚜렷할 종목이니까 보시다가 기관들이 좀 매수한다 싶으면 내가 따라 붙어야지 하고 한번 쳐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상 천보였습니다.